안녕하세요, 산타우즈 여러분. 저는 산타우즈의 성지혜입니다. 자, 오늘은 분수의 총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분수의 종류에 대해 알기 전에 분수가 뭔지부터 알아야 되겠죠? 일단 분수는 분모분의 분자, 분자가 위, 분모가 아래인 게 분수입니다. 그러면 느릿느릿하게 첫 번째 진분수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진분수, 분모가 분자보다 큰 분수. 이제 크다라고까지 했는데요. 이제 크다는, 자, 이게 분모예요. 이게 분자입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 분모가 좀 더 크게 나와야지 그게 진분수예요. 이제 예로 들면 진분수는 7분의 6, 9분의 3, 2분의 1 등이 있겠죠. 자, 다음 가분수. 분자가 분모보다 크거나 똑같은 분수를 가분수라고 합니다. 이제 가분수는 이 분자가 더 커야 돼요. 이 분자가 큰 게 바로 가분수입니다. 자, 이제 가분수와 진분수 알아봤으니 대분수를 알아봐야 되겠죠? 이제 대분수는 자연수와 진분수를 합친 분수가 대분수입니다. 이 대분수가 자연수는 1, 2, 3, 4, 5 이런 거고, 진분수는 이제 분모가 분자보다 큰 분수라서 이렇게 하면 예를 들면 이렇게 됩니다. 이게 자연수예요. 3이 자연수. 그리고 6분의 5가 진분수. 이제 이건 쓰는 건 이렇게 하고 읽어보면 이렇게 합니다. 3과 6분의 5. 그리고 이건 4와 7분의 6. 이거는 9와 8분의 6이라고 읽습니다. 자, 다음 기약분수. 이 기약분수는 더 이상 나누어지지 않는 분수, 즉 1로밖에 나누어지지 않는 분수가 바로 이 기약분수입니다. 이 기약분수를 알아보려면 일단은 5분의 7, 1로밖에 안 되는 것들, 예를 들면 막 2, 3, 4, 5, 6, 7, 8, 9, 10 이런 걸로는 안 되는 것들을 이제 1로밖에 할 수 없는 상태로 만드는 게 기약분수예요. 자, 그러면 다음 번분수는 분자와 분모 중에 적어도 한 개의 분수가 있는 분수입니다.
자, 이러면 이렇게 되겠죠. 분수 안에 분수가 있어야 돼요. 그러면 이 R이 있죠. 이 공룡 R이에요. 원래 이 R에 공룡이 들어가 있어야 되죠. 공룡이 들어가 있어야 되죠. 근데 이 R 안에 또 R이 있고 그 R 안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게 번분수예요. 이 R 안에 R이 들어가 있는 게 이 번분수예요. 이제 저희가 막 분수를 했어요. 막 이렇게 했어요. 근데 이게 아니고 이렇게 해야 돼요. 하려면 15분의 6 이렇게 해야지 이게 바로 번분수예요. 자, 그러면 이제 진분수는 위고 가분수가 위고 진분수가 아래인데, 그러면 사람 모양이 있다고 따져볼게요. 이게 바로 분자, 분자, 그리고 이렇게 사람 몸통이 있고 이게 분모예요. 자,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 분모는 커야지 진분수입니다. 이게 가분수예요. 그러면 이제 저희가 따져야 할 건 그러죠. 이제 저희는 이 무게가 더 무거운지 이 무게가 더 무거운지 그걸 알아봐야 되겠죠. 이게 만약에 다리가 60kg예요. 60이고 분자가 이제 이게 50이에요. 그러면 진분수가 돼야 되죠. 자, 그리고 이제 바꿔서 이게 70kg, 이게 60kg예요. 그러면 가분수가 돼야 되겠죠. 이렇게 쉽게 요약을 하면 이제 이 분수도 쉽게 배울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그러면 산타아버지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안녕!